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온톨로지 분석 영상이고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뭐 때문에 이 종목이 올랐는지 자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홍콩이 아시아 최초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불리고 있는 이 네오와 온톨로지가 가장 수혜 코인으로 꼽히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갔던 것이고요. 자, 그리고 온톨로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회사 온체인은요, 이 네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이 같은 회사 코인이라는 것이죠. 어쨌든 중국 관련 코인이 강세를 보이는 것이고요. 자, 결국에 중국도 가상화폐를 인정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막 한 걸음을 떼기 시작했다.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온톨로지 코인은요, 데이터가 정확하고 일관성을 유지하도록 보장을 하는 데이터 무결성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둔 고성능 블록체인인 온톨로지를 구동하는 암호화폐고요. 이 온톨로지 기업이 민감한 데이터에 대한 제어를 유지를 하면서 스마트 계약 토큰, 그리고 토큰화 같은 블록체인의 이점을 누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온톨로지의 규모를 말씀드리자면 중상위권 정도의 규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코인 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백삼십이 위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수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 온톨로지의 전망이 매우 좋다는 것인데요. 블록체인 프로토콜이 모든 비즈니스 유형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고요. 자, 제삼자가 데이터를 검증할 필요도 없이 데이터 transaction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가졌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온톨로지가 암호화폐 관련해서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중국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자, 이 부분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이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삼월 초중반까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횡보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뭐 금리라던가 이스라엘 전쟁, 자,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알에스아이 수치를 통해서 현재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데 보시면 삼월에는 구십삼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팔십 이상이면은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었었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과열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수치로는 현재 칠십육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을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이때. 자, 구월에 저점부터 올해 일월까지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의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단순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강하게 폭발을 했죠. 자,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조정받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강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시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야 될 부분은 현재 종목이 계속해서 추세 상승인지, 현재 가격 위치가 유리한 가격인지 아니면은 불리한 가격인지, 자, 그리고 저항은 어디고 지지는 어디인지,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끌고 갈 예정인지, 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것이 매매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온톨로지 차트 보면서 핵심 사안들 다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 시점에서 종목이 강하게 오르기 위해서는요, 예전에도 종목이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었는지, 자, 그런 힘이 있었는지를 볼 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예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어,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자, 저점 대비해서 열 배 이상 올라섰던 그런 이력이 있고요. 자, 결국에 상승분 다 반납을 하면서 최고점 삼천오백 원에서 백팔십 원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졌었던 종목이죠. 자, 지금도 보시면 바닥 대비해서는 그렇게 크게 올라온 상황 아닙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 차트의 모습으로 봤을 때 여전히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좀 위쪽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아직 뭐 손절할 구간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유리한 가격 구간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 구간인지 아는 것도 중요한데, 자, 그런 걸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현재 세력의 평단가는요, 대략적으로는 오백 원 근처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자, 현재 그래서 세력은 수익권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약간은 불리한 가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 대비해서는 아주 많이 올라온 상황 아니에요. 그래서 크게 불리하다고 보진 않습니다. 그리고 매수 맥점, 자, 이런 매수 맥점의 자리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자, 명확하게 드러나죠. 자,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계속해서 맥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상에서 이때, 자, 이때 단기 저점 구간에서 이 종가를 기준으로, 종가가 사백삼십칠 원이죠. 자, 이렇게 그어보시면 느낌이 딱 오시죠? 이 가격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다. 이 가격 기준으로 이탈시키지 않으려는 그런 움직임이 벌써 몇 번이나 나와줬습니다. 지난 사월 때는 정확히 같은 가격이에요. 이거 하나, 두 개. 자, 이거 같은 가격 저점을 두 번 찍어주면서, 자, W자 쌍바닥 만들어주고서 강하게 치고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이때 장대 음봉이 나와줬죠. 이걸 공포 음봉이라고 합니다. 자, 시세를 올리기 전에 홀더들을 겁먹게 하기 위한 그런 페이크성 음봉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사백삼십칠 원을 이때는 종가상으로 살짝 이탈을 했습니다. 세력이 좀 주차를 실패한 것 같아요. 약간 기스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제가 말씀드린 사백삼십칠 원을 살짝 깨긴 했지만 이때도 가격이 미세하게 이 원 정도만 차이가 날 뿐 어느 정도 맞춰줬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자, 이때 사월 십칠일 이때 종가가 사백삼십칠 원입니다. 이때는 주차를 정말 완벽하게 잘했습니다. 자, 이때는 종가랑 이때 종가가 완벽하게 동일하고요. 자, 여기부터 쌍바닥 만들어주고 나서 강하게 치고 올려준 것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공포 음봉을 만들어준 종목을 좋아합니다. 자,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다만 주의해야 하실 것은, 이걸 운전하는 양반이 뭐 이거 뭐 거의 레이서죠. 종목 자체가 뭐 조울증 환자 마냥 약간 등락이 막 상당하고요. 현재는 직전 고점을 뚫어주는 상황인데, 초보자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이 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좀 대응이 좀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처럼 확실하게 주는 자리가 아니면은 좀 매매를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진입해도 괜찮은가 하면, 말씀드린 대로 세력 입장에서는 약간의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을 언제든지, 자, 언제든지 흔들 수 있는 상황이라 진입에는 어디까지 좀 눌리는지 조금씩 보고 여러 차례 지지를 확인해 주는지, 자, 이런 것, 이런 타점들을 보고 나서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가장 떨어진 시점에서 진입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그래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자, 그렇다는 것은 세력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볼 때 다시 아주 크게 들어 올리겠다는 그런 세력의 의지는 확실하게 읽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타점들 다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월에 영상을 찍었었고요. 자, 매수 맥점의 시점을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의 위치를 못 잡아서 어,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